안녕하세요. 로고스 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학생들에게 영어 단어 1만2천 단어를 학습할 수 있도록 접두사, 접미사, 인그리디언트, 루트 편 이렇게 강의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 강의를 듣고 보다 영어 단어에 자신감을 생겼으면 하는 바램입니다 자, 오늘은 인그리디언트 루트 편 20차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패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패스 통과하다는 거죠. 컴패스. 예, 나침판입니다. 나침판. 그 다음에 서페스서페스는 패스. 뛰어나다. 바이패스, 우회 도릅다 패스, 통과하다는 뜻입니다. 패스. 패스지, 패스지, 통 통로 구절입니다. 통로 구절. 패스포트, 여권이죠. 패스포트 항구를 지나가는 여권. 패스인저. Passenger. 자, 패스인저는 승객 또는 여객이 해당됩니다. 승객, 패스인그 다음에 리그레이스 그레스입니다. 그레스, 리그레스 퇴보하다 컨그레스 그레스가 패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휘의 의회를 얘기합니다 컨그레스 프로그레스 프로그레스, 발전에 해당됩니다. 프로그레스 p e r s o 에 해당되는 건 퍼스널. 퍼스널은 개인의 이 말이죠. p e r 퍼스널은 직원들 퍼스널티 성격. 개성에 해당 되겠죠? 퍼스널티 그다음에 파퓰러 사람들입니다. 파에 해당되는 대중의 파퓰러, 그 다음에 population, population 우리 인구에 해당되겠죠? 인구 population, 그 다음에 republic. Republic, 응, 공화국입니다. Republic, 그 다음에 Cor. 군대입니다. 군대, 부대. Cor. Corps. 통장 시체에 해당됩니다. Corpse, Corpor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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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인 단체입니다. 법 단체 corporation. 자 place 장소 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Replace, replace 대신하다. t h i s p l a c e 쫓아내다. misplace misplace 잘못 뜨다 local, 네. 장소죠 local, 지방의 local location location, 위치, 장소입니다 location, allocate, allocate, l o c a t e allocate, 할당하다, 할당하다 allocate입니다. Dormitory. 자, 이건 전미산데요. ORYUM은 장소입니다 Dormitory. 이건 기숙사입니다. Dormitory. Never tree. Never to r e Never to r e a 공중 화장수입니다 네 Never to r e 그 다음에 Never to r e Never to r e 이건 연구실입니다. 실험실이죠? 연구실. laboratory. 자, 이 시간에 compound ingredient root 편에서 우리가 pass person, body, place ingredient에 대해서 강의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